네, 이제 오늘의 마지막 경기 릅달 대전입니다.
아, 왔네요.
야,
드디어 왔습니다.
자,
네클릿.
어?
자, 연막을 치고 갑니다. 자,
여기서 multi-kill 기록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이거 못 봤는?
봤어요 지금.
일단 하나.
근데 이게 들어간 거 알다 보니까 자, 흐쟁이가 들어가서
여기는 함정이에요. 더 있어요. 흘짝이 있어요.
아, 후쟁이!
갈아버립니다. 야, 이거 기쁠만하죠.
쌀해머리까지.
이 찰나의 순간에도 킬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요.
아, 백곰파.
와.
아, 요로한테 몇 번 죽나요, 백곰파?
암흑. 자, 네클릿이 빨랐습니다.
어? 어?
어, 이걸 아예?
어?
어?
야, 그냥 천천히 걸어가서 하나씩 각개격파 가능하죠. 어, 근데 여기서 사냥꾼의 분노?
아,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운 손!
어, 그런데 궁까지 빠졌어요.
어, 이거 소름, 소름.
소름 싸워요, 이거? 이거 싸워요? 들었어요.
눈 조심해.
눈 조심해!
자, 잘 들어갔어요. 그 사이에 킬까지.
와, 근데 그냥
연계 좋아요. 연계 좋아요. 빠져나왔어요. 그러면서 돌아가요.
자, 들어갑니다. 고스달, 고스달 픽으로.
돌아가요. 고살이 타겠습니다.
와.
막아냈고, 자, 이거 뚫리지 않는데요.
야! 열리가 보안관을 지켜냈어요. 근데 열리
이러면 작전 변경. 이러면 작전 변경.
요동본까지, 요동본까지.
한 번 더, 한 번 더. 못 봤어요. 근데 못 봤어요.
어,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못 봤어요.
고살
못 봤어요.
아, 고스달 위치 못 봤어요. 자, 지원모 해치를 지금 거의 다 하고 있는 상황이라 반해체
막을 수 있나요?
아, 네클리.
하지만 측면에서 네클릿이 둘을 보내버립니다.
여기까지 나왔어요? 어?
와.
소름.
그리고 네클릿까지.
네클리까지. 와, 다 잡아냈어요.
아, 름네 듀오 살아납니다.
이 흐름대로라면 고수달은 그저 범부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laughs>
<laughs> 고스타를 비싸게 산 코치마저 본부인가요?
아니, 네클릿이
와, 네클릿!
야, 이걸 잡아냈다고요?
하나 더? 위치 알고 있어요? 위치 알고 있는 네클릿 보여 보여요.
찍어요, 찍어요.
일단 생존.
검거, 검거!
눈 조심해, 눈 조심해,
눈 조심해! 눈 조심해!
이러면 이러면 름네 듀오가 다 잡아낼 수 있는 상황.
눈, 눈, 눈.
올라오는 걸 잡아내는 소름 무결점 플레이.
야!
자, 언제 던질 것인지.
자,
여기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뭉쳐 있습니다. 커브월 대박을 낼 수 있는 찬스. 소름
연막 안에서.
기다리고 있는 소름. 뜨거운 손!
자, 근데 뜨거운 손, 뜨거운 손 한번 깔아주고.
그 이후의 킬. 일단 데미지는 누적을 시켜놓고 갔습니다.
자, 설치할 때 브림스톤 궤돌격 죽어요. 이러면
야, 설치 전에 찍어버립니다.
설치를 버팁니다.
이게 브림스톤이거든요?
근데 설치를 버티는 게 큰 의미가 뭐냐면 지금 돌았어요.
그리고 빠지는 사이에 네클릿이 모든 걸 쓸어버릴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위치가 지켜도 어차피 이게 싸먹힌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네,
네클릿의 위치를 모르니까 신경절도 투자해줬지만
자, 그래서
왔어요.
샷에서
자, 네클릿 도착.
자, 이 대 이, 이 대 이. 와,
와, 일단 이건
와!
고스달.
잡았는데
일 대일.
자, 램총구 대 빅헤드.
위쪽에 머리 보여요.
와!
빅헤드.
빅헤드!
이미 설치 끝났고 이걸 어떻게 들어갈지. 아, 근데 빅헤드가 잡혔어요.
자, 뒤쪽으로 빼가지고 몰리를 막겠다는 생각인데 이렇게 되면 스킬을 빨리빨리 써야 되거든요. 해체돼요, 해체돼요, 해체돼요.
어, 해체돼요.
반해체.
자, 반대편 이미 진행이 됐고요.
자, 생각보다 빠르게 사냥꾼의 문항이 빠졌다 보니까 어!
어, 근데 바레체가 돼서 이거.
그냥 해체예요! 흐쟁이!
어, 바레체가 돼서 이거.
흐쟁이! 흐쟁이!
될 것 같은데요. 될 것
와,
와!
같은데요. 이걸 해체를
후쟁이.
흐쟁이!
해냅니다.
깡해체! B main으로 나왔습니다.
아, 이거 백곰파가 놓친 걸 놓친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안 들켰어요. 안 들켰어요. 안 들켰어요.
백곰파가.
네클릿
몰랐어요. 자, 뒷각 뭅니다. 네클릿 두근두근하죠?
아,
발견했어요. 빅헤드가 막았습니다.
와!
비케드.
빅헤드가 와!
이거 정말 잘 막았어요.
두 명이 빠지고요. 자,
전반전을 어떻게 마무리 지을 것인지.
아, 놓쳤어요.
또 피닉스 대 피닉스예요.
놓쳤어요.
아래쪽에 유범양 대기 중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끝낼 생각이에요. 유범양 타이밍 잘 봤습니다.
자, 그리고 두 명이 걸렸으니까 흐쟁이가 와서 정리를
오?
와, 후...
해주고요. 해체자도 잡아야 되고 한 명 더 잡아야 돼요.
아, 흐쟁이는 네버 페이크야.
야, 오기 전에
야,
하하! 달려야 돼요, 지금.
예, 오고 있어요.
급합니다.
자, 옵니다.
자, 이거를 뒷각을 잡기 위해서 네클릿 노련한 플레이.
뒤에 뒤를 잡겠다. 뒤에 뒤를 잡겠다.
그렇죠. 뒤에 들 잡겠다. 빅헤드 가는데 잡아요, 이거 빅헤드.
자, 잡힙니다. 이렇게 되면 와, 그리고
와, 센스 플레이 네클릿 너무 좋았죠.
야, 뒤에
와,
사이트 안에서의 보안관 몰래
야,
야, 진짜 빡빡하게 갑니다.
해제하는 거?
빡빡하게 가요.
포인트 안 주겠다. 스파이크에 죽겠다.
아,
가 아니었나 보네요.
자, 킬은 이 와중에도 네클릿이 가져갑니다.
이거 알에스로 wall shot, wall shot 끌겠다는 판단인 것 같은데요?
자, 자, 알에스 가자.
알에스로 월 샷 끌겠다? 월 샷!
설치 못하게 월 샷 가자. 아, 근데 이거 쐈어야 되는데, 아, 쐈어야 되는데.
자, 그럼 위치 위치 그 사이에
알에스 배고파!
알에스, 알에스.
일단 잡았고 일단 잡았고 소름 한 번 더 한 번 더 커브볼.
하지만 눈 조심해.
자, 이걸 다 잡나요? 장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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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있습니다.
서울은!
와, 불길까지 시간 진짜 많이 끌고 있는 소름.
와, 막아놓고 장전!
체력 회복까지?
아니,
한 번 더 시간
아니에요. 못 오게, 못
시간 시간 시간
끌겠다!
오게 시간 끌어.
시간 끌어주고 있어요.
와, 시간 끌어줘요.
시간 끌어주고 있어요.
못 들어와 유범양.
지독하네, 지독합니다.
야,
와, 네클릿의 백업까지 이거는 끝났네요.
나...
야.
십삼 대 이 발로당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오늘의 마지막 경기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자, 이러고 나서 헤븐에다가 백곰파를 심어놓는.
아, 결국 가위바위보에서는 패배를 하긴 했어요.
네, 우와, 위치 위치 벽 뒤쪽이라.
오, 네. 어, 기만이었고요.
분신이었기 때문에.
네.
와!
와, 네클릿
아니, 네클리!
아니, 오늘 네클릿 고점인가요?
아직 있어요.
와!
와!
아니, 네클릿 뭐예요?
고스트 왜 이렇게 잘 써요? 바로 교환.
도전이!
함께 노려주면 끝날 수 있죠.
야,
와!
발로당이.
네클릿!
자, 그리고
걸렸어요, 걸렸어요. 니니야 지켰죠?
어, 그 전에 그 전에 어, 이거 두 명인데 둘을 동시에 잡아버리는 램장.
자, 더 걸려요. 들어가면은 와, 램장과 둘 다 잡았어요, 램장.
와, 램황.
와!
야, 아니 이게 본인이 머리를 맞을까봐 앉아 피킹으로 들어가주면서 상대방 먼저 정리하는.
자, 역습으로.
자, 이거 후카 세 명 예측하기 힘들어요.
네.
고스달 대기 중.
사운드 들리면 눈 조심해!
카메라.
자, 던지고 동시에
자, 카운터픽 날렸고요.
일단 막아냈습니다. 아, 그런데 들어와서
열리가
연리가 연리가!
예, 창가 쪽에서 창가 쪽에서 보안관 혼자예요.
옆각을 늘려줍니다.
이 대 일. 자, 잡았고
보안관 보안관!
오, 야, 근데 이걸 해체했어요, 빅헤드.
와, 근데 킬은 보안관이.
아니 옆에서 막 아군이 죽고 있는데 꿋꿋하게 해체할 수 있느니.
자, 언제쯤 알아차릴지 이제야 좀 백업을 갑니다. 자, 그리고 네클릿은 잡혔습니다. 고스달.
반대쪽인 B 사이트를 가 선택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연막인데 미세하게 앞으로 깔려가지고 그 연막을 잘
빅헤드.
와,
활용했고요.
자, 빅헤드가 오랜만에 multi-kill.
빅헤드! 빅헤드!
야, 빅헤드.
세 명을 처리하는 빅헤드.
빅...
야, 빅헤드가 정말 오랫동안 조용했는데 네클릿을 꽤 오랫동안 고립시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와.
야, 이 뒤로
이걸 잡아냅니다, 네클릿.
와, 샷이 진짜.
버텨만 주면 돼요. 버텨만 주면 돼요.
아, 시간을 너무 잘 끌어요.
시간만 끌어주면 돼요.
보안관. 와, 스킬 다 써주면서 시간 끌어주는 거 보세요, 이거.
네, 커브볼로 시야 끌어줬고 여기 여기.
근데 이렇게 램청도가 들어온다면
그리고 위치까지 찍어줄 수 있습니다. 난전인데 여기.
아, 서로 총알 다 썼어요?
램총무 도착!
오, 그런데 유범량이 네 명째.
근데 시간이 없어요. 시간이 없어요.
아, 시간이, 시간이.
그리고 유범량이 갈폭은 여기서 막힙니다.
아, 흐부 흐부.
조금 더 샷에 집중하는 그런 플레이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 걸렸는데요?
오, 걸렸어요.
걸렸는데요? 걸렸어요.
자, 여러분 잡혀야죠.
와,
소
야!
창가 쪽에도 있고, 아, 그리고 네클릿이 가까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었네요. 아, 유범량밖에 없어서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무결점으로 따라붙는 발로당.
어? 고스달? 고스달.
아, 그런데
아! 못 잡았어요.
와,
머리한테 때렸는데 B로 가면서 연기를 한 다음에 다시 그쵸?
빠지는 발소리는 줬어요. 들었거든요?
그쵸? 발소리를 줬어요. 너무 조용하다. B다. 흔들렸어요. 자, 이러고 A 갑니다.
자, 유범양이 뒤늦게 정신을 차리긴 했지만 이거 늦은 것 같은데요?
자, 내 사람들의 분노로 설치를 못하게 막았고요.
이거 위치, 예, 위치 잘 찍을 수도 있는, 일단 한 발 남았습니다. 아, 램프 쪽에 투자가 되진 않았고요.
와, 네클리!
와! 네클리!
베이스라인 쪽 세 명을 모두 쓸어버리는 네클릿.
일자로 이쁘게 서있던 그 각을 이게 엘보라도 가지고 있어야지 retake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라서 자, 치키로 하나 죽습니다. 우와!
와, 이게 뭐예요?
와, 이거 말도 안 되는 샷!
아, 너무, 아, 너무하네요, 진짜.
자, 시간도 계속해서 흐르고 있고, 자, 일단 소름은 잡았지만 창가 쪽에도 있습니다. 창가 쪽에도 있고,
와, 왼손 무빙 유범양.
남은 체력
오!
와,
십칠.
이범냐!
유범양.
오우, 마무리 네클릿.
이야!
야, 킬은 만들었지만 라운드는 다시 한 번 더 뺏깁니다.
삼십 초 때 상대방이 지키면 거의 확정이거든요. 연막까지 넣어줬습니다.
어이구.
유범양의 위치 너무 좋죠?
자, 그런데 스파이크 다운.
어?
램프 쪽에서 추가 킬까지 만들어낸 유범.
자, 근데 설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설치를 하기 위해서 램장에 뛰는데 이거를 지켜줘야 되거든요.
설치는 될 것 같은데요.
자, 이러면
자, 네클릿.
명 남았습니다.
어, 뭔가 해줄 것 같은 이 느낌.
자, 위쪽에
어? 어?
와, 연막을 뚫고 나가요, 이걸?
어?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레클렘!
네클릿, 네클릿, 네클릿!
레클렘!
와, 네클릿!
아! 네클렘 또 해줬어요!
에!
자, 그러면서 엘보 라인 쪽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왔어요. 발로당 역습을 통해서.
그리고 네클릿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시간 오래 지체되고 있어요.
아, 세 명
와,
오래 오래
묶였는데!
요동본!
지체돼, 오래 지체 다 쓸려요, 다 쓸립니다. 아, 이거 다 쓸려요.
와!
무결점 플레이 열 대 사.
열리에! 열리에 요동본!
야, 도파민 폭발.
세 명이 retake예요 이러면은?
자, 던지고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소릅. 와, 그런데 연리에게 다
와, 열리.
연리.
막혔습니다.
아니 이거 알에스로 쏘는데 이렇게 잘 박힌다고요?
어, 흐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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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브
흐브흐브 흐브흐브 흐브흐브
어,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흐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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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브
멈추지 않아요! 멈추지 않아요!
시간 없어요, 시간 없어요. 창가 쪽에 소름도 있고.
멈추지 않아요!
자, 이렇게 라운드를 가져갑니다. 십일 점까지. 캠으로 체크 끝났고, 네, 내려왔습니다.
름레디오가 일단 합쳐졌고요.
네클릿, 네클릿.
어, 근데 이 자리가 이렇게 좋은 자리가 아니거든요?
네클릿!
와, 뭔가요 이거?
자, 그런데 커브볼. 이야. 자, 이렇게 되면 충분히 제압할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아, 밀려요. 이러면 매치 포인트.
차원프로가 있다 보니까 정보가 안 따이더라도 본인이 한 번 더 딸 수 있는 그런 각도를 만들어놨습니다. 자, 아예 뒤로 돌아가요.
아, 예상하기 힘든 자리인데요, 이거.
네클릿. 네, 이건 예상할 수 없죠.
들어오고 있는 거 체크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했어요?
확인했어요.
아, 네, 열리가, 열리가 막혔어요.
돌렸습니다. 빅헤드.
그걸 버키로 정리하는 네클릿.
자, 네클릿, 네클릿, 빠지는, 빠지는 상대를 하나.
자, 이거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어요. 일단 한 명.
자, 이러면 같이 나와줘야 돼요. 램프를 밀어야 돼요.
매스콘.
램프를 밀어야 돼요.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죠. 자, 이거 위치는 계속 봐주고 있는 네클릿.
앞라인을 신경 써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서 해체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램장 잡혔고 교환이 계속 진행이 됩니다. 네클릿도 처리됐어요.
어!
어, 근데 깡해체, 깡해체,
보안관, 보안관!
보안관, 보안관!
깡해체, 깡해체.
보안관! 그 전에
와!
어!
처리합니다.
이거 총기 구매가 안 되지 않나요?
이제 구매가 안 돼요. 이 점짜리 라운드라서 이코
어, 이러면 왔어요. 왔어요. 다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라운드예요.
이제 스코어는 사 점 차이. 하지만 발로당의 크레드가 말라서
묶인 나오면 더 원거리에 싸워야 됩니다.
네, 일단 뒤로 와서 설치까지 이어집니다.
벤트라인까지 먹어주면서.
자, 그리고 위쪽에 위쪽에 네클릿까지.
와!
빅헤드 중요한 킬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야, 고스타일.
와!
무결점 좋아요.
어, 텔포를 갑자기 타요?
자, 이거 확 꺾는데요?
네클릿!
잡았고.
너무 잘 잘랐죠?
자, 백곰파 아웃.
자, 근데 이미 A 사이트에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너무 조용히 하고 있었다 보니까 욕탕인 걸 확정적으로 알아요.
네.
그래서 그 뒷각을 무는데 아군이 먼저 가서 싸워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대비하고 있긴 해요.
그래야 해낼 수 있어요.
그렇죠. 각을 만들어줘야 돼요. 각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밀어냈습니다.
네클릿!
그래서 이 각을 만들었죠.
네클릿!
어? 어, 이거 반대가 됐어요.
소이탄으로 막아, 막아내고요.
이거. 예, 욕탕 쪽에 좀 갇혀있는 모습인데요.
자, 흐브흐브 들어갑니다. 해체!
흐브흐브 살아있어요, 흐브흐브!
흐브흐브!
그 전에, 그 전에,
흐브흐브!
흐브흐브, 흐브흐브!
그 전에, 그 전에, 그 전에!
흐브흐브!
흐브흐브, 흐브흐브!
자, 그 전에!
흐브흐브!
자, 그대로 마무리가 됐고, 교전, 교전!
아! 아! 열리가 이냅니다.
클래식으로 열리가 킬을 만들어냅니다. 이렇게 경기 마무리!
수비팀 승리.
십삼 대 십. 경기는 이렇게 종료됩니다.
야.